예, 3월 7일입니다. <laughs> 예, 우리 예쁜 촐레에게 한마디 해주려고 이 볼펜을 잡았어요. 우리 촐레가 보니까 촐레님이 아가야 촐레가 애기도 키우고 가정생활도 하고 또 직장도 우리 금융업에 종사하시는 촐레님. 예. 아, 새벽에 간혹 들어갖고 내 방송을 보고 있더라고. 맞죠? 그래서 내가 그걸 알아. 그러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없는 시간을 쪼개 쪼개 갖고 턴에 방송을 보고는 싶으신데 시간이 없으니까 새벽에 들어가 그 방송을 보더라고. 그래서 내 마음이 짠합니다. <laughs> 오늘도 촐레님이 주셨는 그 장갑을 끼고 점심때 맨발 걷기 했어. <laughs> 맨발 걷기 하고 있으니까 내가 그 지나가는 식당 아줌마 알거든. 안 추우냐고. 그래, 춥다고, 춥지만 걷고 있다는 말을 내가 했거든. <laughs> 그러면서 손은 안 시려워서 촐레님이 제가 손이 큰 편이거든. 나는 남자 손이 내보다 큰 사람을 거의 잘 못 봤거든. <laughs> 어, 있긴 있지. 우리 아들은 내보다 한 1cm 더 크다. 손이 농구 선수 손인데. 하여튼 그래서 이 이야기 왜 안 할까? 장갑이 손에 잘 안 맞는데 촐레가 그 선물했는 장갑은 손에 딱 맞아. 그래서 내가 이 더러운 손가락이 한 번씩 나오잖아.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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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주잖아. 맞지? 팔목이 아파가 지금 이 파스 발랐다. <laughs> 이래 보이는데 이 손 모양만 대충 보고도 장갑을 내한테 딱 맞는 핏한 피트니스한 그런 장갑을 선물을 해 주셔서 참 되게 예민하고 그러신 분이라는 걸 내가 이해를 하고 있지. 그래서 되게 감사합니다. 지금 촐레의 마음을 턴이 공감을 하고 있는 상황이야. 그래서 되게 고마워. 내한테 손에 딱 맞는 장갑을 선물해 주는 사람을 내가 본 적이 잘 없거든. <laughs> 그러니까 이상한 장갑들이 많은데 나 양말도 신발도 발에 맞는 게 잘 없어. 내 발이 280을 신거든. 신발도 예쁜 신을 못 신는 없지. <laughs> 그런데 촐레님이 이 뭐냐 저거 장갑을 선물해 줘. 내가 되게, 되게 고마워. 그래서 촐레님을 생각을 한 번씩 해야 장갑을 보면서. 이건 촐레님 남편은 오해하지 말아요. 원래 애인한테 선물할 때 그 뭐고 계속 보고 애인이라는 거는 꼭 남녀지간의 애인이 아니라도 사랑할 수 있잖아. 턴은 그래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간에 <laughs> 하여튼 그런 사랑 말고, 그러니까 원래 이 사랑하는 사람끼리 또 이렇게 계속 볼 수 있는 선물을 하면은 계속 그 사람 생각이 나잖아. 근데 촐레님이 선물하셨는 그 뭐고 장갑을 보면서 되게 즐겁다는 거 되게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그리고 새벽에 들어가고 그 턴의 동영상을 보시는 촐레님을 보면 내가 마음이 짠해. 아, 또 새벽에 들어왔구나. <laughs> 그런 생각을 해. 예, 턴에 요새 밤중에 뭐고, 다양한 뭐 밤중에 책 읽는 걸 좋아하거든. 원래 터는 독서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요즘 눈도 침침하고 해가 독서는 잘 안 하고 <laughs> 웹소설을 봐. 판타지 웹소설. 어제는 챗GPT하고 좀 놀았지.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? 어제 내가 챗GPT한테 질문들을 좀 해봐서 뭐라고 했는지 아나? 이번에 삼성전자는 바닥이 어디까지 가겠노? 이카니까네. 뭐라고 막 존나 시부리 한참을 쭉 떠들더라고. 그래가 다시 물었어. 최저가는 얼마냐? 그러니까 또 떠들어. 그래서 내가 질문을 다시 했어. 니 모르지? 이카니까네. 모른대. <laughs> 모른다 하더라고. 챗GPT가 삼성전자가 이번에 떨어지는 최하락 지점이 뭔지가 아냐고 물으니까 모른다 하더라고. <laughs> 그런데 그게 또 맞는 말이지. 모른다 하는 게 어찌 보면 맞지. 일상적인 그 정상적인 생각을 가지는 사람이라면 모른다 하는 게 맞지. 챗GPT도 삼성전자 이번 최저가를 모른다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. 근데 유튜버들은 다 아는 거 몰라. 원래 그래 내가 챗GPT한테 그런 질문을 할 수도 있겠지. 원래 주식은 어디까지 가겠노 이래 물으면은 챗GPT는 분명히 모른다 할 거야. 이 말 다 알아듣겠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어제 챗GPT를 못 살게 안 물어봤어. 이래도 물어보고 저래도 물어보고 그래도 물어봤는데 결론은 뭐 하면 모른다라고 결론이 나더라고. 그렇지만 이 위대한 턴은 한 70% 있어 갖고 삼성전자 여분 바닥도 나는 알거든. <laughs> 그러면서 야, 챗GPT가 허울은 좋은데 뭐 별로 해주는 게 없는 것 같아. 보통 이게 진짜 대단한 AI 같이 막 그 뉴스에 나오는 AI 같으면 의해야 되겠노. 물으면 묻는 대로 답해줘야 될까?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. 막 광고에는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그런 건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어제는 밤중에 챗GPT를 못 살게 구르고 있었어. <laughs> 다 디비서 자니까 내 혼자서 챗GPT를 좀 못 살게 굴고 있었어. 촐레님은, 우리 아가야 촐레님은 시간이 나갖고 내가 주식을 가르치면은 참 잘하게 만들 자신 있는 사람이야. 내가 나중에 늙어가 살아있으면 또 본인이 우리 아가야가 키우는 밑에 아가야들이 많잖아. 그 children들이 성장하고 나가 이제 우리 촐레님이 좀 시간이 되시면 또 그런 시절에 또 내가 만약에 몸이 멀쩡하고 살아있다면 내가 꼭 가르쳐 줄게. <laughs> 장갑 선물을 턴한테 딱 핏 맞는 장갑을 적합한 장갑을 선물해 줬기 때문에 핏 글러브를 선물해 줬잖아.
이거 안 하면 돼. 이거 안 하면 촐레님이 신경 써줬는 마음을 내가 10분 이해하고, 그거를 터는 사랑으로 받아들이거든. 남편 오해하지 말라니까. <laughs> 그걸 나는 애정으로 받아들여. 되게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제가 살아있는 한, 그리고 우리 촐레님이 분위기가 되면, 시간이 되면은 그런 어떤 인연이 됐을 때는 내가 꼭 가르쳐 줄게. 공짜로도 가르쳐 드리고 싶은 마음이 많아. 알겠나? <laughs> 그런 마음이 많다 하는 거. 그래서 하여튼 거듭 우리 촐레 그 뭐고, 그러고 어제 긴 동영상을 기다렸다는 말, 아무 말 동영상을 기다렸다는 말을 듣고 아이 감동이네. 나 요즘 아무 말 동영상을 잘 하기가 잘 싫거든. 사람들 쓸데없는 이야기 너무 많이 해갖고. 내가 자꾸 말리다 보니까 그랬는데, 어제는 요즘 내가 트럼프 생각을 많이 하거든. 트럼프의 생각을 진짜 많이 해. 왜 그러니까 지금 아까 내한테 주식 배우러 오시는 분 중에 한 분이 비트코인을 매매한다고 했는데, 비트코인도 지금 트럼프 말에 달렸거든. 트럼프가 이카마 비트코인 올라가고, 트럼프가 적하면 비트코인이 떨어져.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지. <laughs> 그 미국은 지금 그 뭐냐, 해가 지지 않는 나라잖아. 미국은 거의 옛날에 로마 황제를 보는 것 같아. 지금 트럼프를 보는 터는 역사적으로 로마의 황제하고 동급이다 이래 보이거든. 그러니까 독재자라는 개념을 넘어가고 제국의 황제다 이래 보이거든. 그러니까 다 우리는, 우리 한국 같으면 그 제국에 속해 있잖아. 우리는 중국이라는 커다란 제국에도 속해 있고 미국이라는 커다란 제국에도 속해 있는 그런 나라에 불과하거든. 그리고 중간에서 박 터지는 거지. 우크라이나 매로. 맞지? 우크라이나가 무슨 죄가 있노? 핀란드, 우크라이나, 우리나라, 뭐 베트남 전부 다 그렇잖아. <laughs> 무슨 이야기를 해도 있겠노? 그래, 지금은 트럼프의 시대야. 그래서 트럼프를 잘 보면은 주식도 답이 나온다 이런 말을 하고 싶고, 이거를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다음 주에 저거 뭐냐, 주식은 몰라. 왜 모르는 하면 오늘 밤중에 트럼프가 무슨 말을 처짓길지 몰라. 가 말에 따라서 주식은 왔다 갔다 거리는 아주 골 때리는 장이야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 누구냐, 촐레님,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신중한 태도들을 가지고 있어. 주식이 내리도 크게 뭐 그렇고 올라가도 크게 뭐 기분 좋고 이렇지도 않아. 그냥 이렇게 보고 있거든. 그렇지. 그래서 어제 아무 말은 트럼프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아무 말을 하게 된 거야. 요즘 내가 트럼프에 꼽혀 있거든. <laughs> 트럼프 생각 진짜 많이 해. 됐나? 아, 말이 좀 샜다. 어쨌든 턴에 이 아무 말을 기다렸다는 말씀을 해주시니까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<laughs> 한 번씩 내가 아무 말을 올리든지 그래 하나 볼게.
<laughs> 누굴 위해서? 우리 촐레님과 또 텐님도 보시되, 그리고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. 영윤님도 한 번씩 보시잖아. 영윤님은 죽어뿐나. 며칠 어디 아프나? <laughs> 아, 이야기 그만하자. 우리 아가야 촐레님, 아, 뭐냐, 저거 턴에 그 아무 말을 기다려 줬다는 말이, 기다리고 있었다는 말이 감동이고, 또 우리 아가야 촐레님이 턴에게 딱 fitted한 글러브를 기프트 선물을 해주셔서 턴이 그 맨발 걷기 할 때마다 되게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 또한 우리 촐레님이 그 밤중에 돌아갔고 이렇게 시간이 없는데도 턴의 방송을 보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그 모습이 턴으로서는 굉장히 또 가슴이 조금 이렇게 뭐 가슴 아프다 <laughs> 그런 마음들이 다 있어요. 그래 오늘은 턴이 confess하고 있습니다. 우리 촐레님에게 턴의 마음을 고백을 했던 거였습니다. 됐나 아가야? <laughs> 우리 아가야 촐레 주말에 또 즐겁고 편안하고 좋은 날 되리 알았죠? <laughs> 그 맨날 그 우리 촐레 대구에서 주식 강연하면 그 애기들 데리고 오는 남편분에게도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. 내가 오늘 사랑하는 촐레님 비슷하게 이래 이야기하고 또 삐지지 마라 그랬지. 그 사랑하고 이 사랑은 다른 거다. 아가야를 사랑하는 아저씨의 마음이다. <laughs> 그래 그냥 그렇다 쳐라. 우리 남편분도 촐레 같은 이런 좋고 예쁜 아내를 얻으셔가 복 많으신 거다. 진짜로. 진짜 복 많대. 내 보니까네. 요새 이런 여자가 어디 있노? <laughs> 요새 기아리 트는 여자는 많은데 이렇게 현명한 여자분하고 결혼하셔갖고 부러워야. 끝.